갑니다. 큐피드 한조.
야, 좀 뺏겼는데?
아씨 뭐야. 사실 활보다 석궁이 더 나중에 생겼기 때문에 당연히 석궁이 더 좋을 거다 이 말이야.
어떻게 확신하지?
응? 이렇게. 아, 아니, 계속 때리는데 이게 왜 안 밀리지 쟤네?
걸어오는 싸움.
아,
공수 변경.
아니 미친, 이런 놈이 어딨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제발, 제발, 실전, 실전. 알았어. 아, 짜증나.
땅이 좀. 어? 야, 할배 새끼야.
화물 운송 중.
그래, 계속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계속.
밥 다시 올라왔어.
아, 진짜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괜찮아. 이거 파라 빼라고 협박하는 거 아니야, 이거. 빼, 빼, 빼. 진짜 너무들 하시다, 쟤. 진짜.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아, 밀었다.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잠깐만, 재장전이야. 어?
아, 씨, 아, 뜨지 말걸. 아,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딴 데 갔어야 했는데. 아, 또 게임이 이렇게 돼. 아, 내가 쟁탈하자 했잖아. 아.
아, 재장, 안 돼!
아,
덕분에 살아.
어! 휴.
목표물 발견. 뒤를 보세요.
야, 위도우랑 뜨지 마. 왜 그래?
다시 해보자.
어? 오케이.
나이스, 해줬네?
나이스.
나도. 야, 이게 속 시원하냐?
나이스.
어?
아, 무승부 점수 안 주네.
당연히 안 주지. 물론 나도 잘하진 않았지만 십구 데스 한 거는 나도 진짜 많이 못하는 거긴 한데, 아니 그래도 십이, 십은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됐어.
그냥 탱커만 계속 하루 종일 쳤다는 건데 이건? 상대 탱이랑 D 이천 차이 나는데 상대 탱은 이십육 킬이고 우리 팀은 십 킬이야. 졌어야 했었어. 나도 못했고 탱커도 못했고 그건 졌어야 했었어. 그래야 맞아.